천승휘를 바라보는 노비들의 시선이 곱지 않습니다. 저거 바보인가? 라고 생각하지요. 확 쥐어박고 싶네 라며 주먹을 살짝 들어올리기도 합니다. 막심이도, 도끼도, 만석이도 천승휘가 답답해서 죽을 지경입니다. 구덕이의 남편 자리를 공식적으로 다 챙겨줬는데도 불구하고 저 목석 같은 남자가 아직까지 구덕이 방 근처에도 못 가고 있으니까요. 과연 이 어리숙하고 순진한 천승휘는 구덕이와 합방을 하게 될까요? No no. 혼자 힘으로는 어림도 없어 보이죠. 그래서 막심이, 도끼, 만석이 삼총사가 출동합니다. 일명 천승휘 합방 프로젝트. 즉 천승휘를 잡아 끌어다가 구덕이의 방으로 밀어 넣어버리자는 일념하에 삼총사는 눈썹 휘날리게 바쁩니다. 삼총사는 머리를 맞대고 묘책을 짜냅니다. 그리고 나온 결론은 천승휘의 방지붕에 구멍을 내자는 것이었습니다. 비가 새든 바람이 들든 그 방에서 잠을 못 자야 서방님이 마님방으로 갈 게 아니겠어. 삼총사는 이렇게 손 많이 가고 신경 엄청 쓰이는 천승휘 때문에 사다리 놓고 지붕 위에까지 올라가는 위험한 짓도 마다하지 않습니다. 둘을 한 방에 묶어둘 수만 있다면 삼총사는 소원이 없겠다네요. 삼총사는 일사천리로 작전을 실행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힘들게 지붕을 부셔놓았는데도 천승휘는 하늘만 쳐다보며 꿈쩍도 하지 않습니다. 이걸 때릴까? 진짜 만석이한테 좀 얻어맞아야 정신을 차리려나요? 만석이는 도대체 무슨 죄입니까? 천승휘가 이인으로 활동할 당시 공연의 총책임자였던 쇠똥이 만석이 행수어른이었죠. 그러다가 천승휘가 하루아침에 성윤겸으로 변신하며 이인 천승휘를 그냥 죽여버리는 바람에 만석이는 갈 곳이 없어졌습니다. 본가에 가서 다시 노비 생활을 하느니 천승휘 옆에서 미주알고주알 참견하는 막말 노비로 남아요. 노비 같지 않은 노비, 양반 천승휘 머리 꼭대기에 앉아 노는 노비, 멍청한 천승휘를 알뜰살뜰 코치해주는 영리한 노비, 만석이입니다. 하루아침에 다신 오비가 되어버린 만석이는 천승휘가 지긋지긋하고 미울만도 한데 그 옆에서 간섭하고 지시합니다. 천승휘 구박하는 이 맛에 다신 오비가 된 것 같아요. 그리고 답답한 천승휘를 슬슬 꼬시죠. 구덕이는 구덕이가 아니라니깐. 제발 슬슬 피하지 좀 말라고요. 그냥 옆에 찰싹 붙어 있으라니까요. 답답아. 만석이의 조언이 천승휘의 마음을 움직였을까요? 조금 더 기다려야 할 것 같습니다. 천승휘는 구덕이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도 세상이 다르게 보입니다. 그의 일상은 이제 구덕이를 중심으로 돌아갑니다.
그는 외지부 사무실을 리모델링하며 구덕이가 편히 일할 공간을 마련하려 애씁니다. 노비들의 정겨운 구박을 이리저리 받는 게 너무 좋습니다. 구덕이와 산책을 나가서 그녀의 그림자 뒤만 졸졸 따라다녀도 웃음이 터집니다. 구덕이와 함께 걸으며 발장난치는 아이처럼 폴짝거리고 뛰기도 하고 종종 걸음도 칩니다. 흥이 절로 나니까 언감생심 합방까지는 꿈도 안 꿉니다. 그냥 근처에만 있어도 구름 위를 걷는 것 같아요. 대만족입니다. 그러나 삼총사의 눈물겨운 노력 끝에 결국 둘은 한 방에서 자게 되죠. 그녀가 곁에 있다는 사실 하나만으로 그의 세상은 천국이 됩니다. 그는 구덕이와 함께 있는 순간이 모든 고난을 잊게 만드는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구덕이 옆에서 너무나도 행복한 천승휘에게도 마음 아픈 순간이 있습니다. 길고 긴 시간이 흘렀음에도 불구하고 구덕이가 여전히 악몽에 시달리기 때문입니다. 그녀의 무의식 속에는 언제 추노꾼에게 붙잡힐지 모른다는 두려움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불안에 떨며 잠을 설치는 구덕이의 모습을 보는 천승휘는 마음이 무너져 내립니다. 천승휘는 결심합니다. 그녀가 잠든 동안 곁에서 조용히 지켜주는 것이 자신이 할 수 있는 최소한의 일이라고요. 그리고 구덕이가 잠들 때까지 천승휘는 조용히 손을 잡아줍니다. 손끝에서 느껴지는 미묘한 떨림은 구덕이가 아직도 완전히 안심하지 못하고 있음을 알려줍니다. 구덕이의 불안을 덜어주기 위해 조용히 부드러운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추억 속에서 구덕이가 좋아했던 따뜻한 장면들, 두 사람이 처음 만났을 때의 기억, 행복했던 순간들을 나지막이 들려줍니다. 구덕이가 두려움 속에서 홀로 남지 않도록 말입니다. 천승휘에게 구덕이의 평온은 그의 모든 선택을 정당화하는 이유였습니다. 구덕이가 평화롭게 잠이 들어야만 천승휘는 비로소 자신의 존재가 가치 있다고 느낍니다. 구덕이의 편안함을 위해서 천승휘는 기꺼이 밤을 새우고 세상에 모든 것을 내던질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는 밤마다 그녀의 곁에서 그녀가 불안감을 떨쳐내도록 조용히 어깨를 어루만져 줍니다. 구덕이의 악몽은 언제쯤 끝이 날까요? 그게 언제인지는 몰라도 그때까지 천승휘는 구덕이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을 겁니다. 항상 구덕이에게 영원한 안식처가 되어주기 위해 노력할 겁니다. 귀엽고 유머러스하고 눈치 없고 순진무구한 천승휘이지만 구덕이를 지킬 때만큼은 상남자가 되니까 말입니다. 천승휘의 사랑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깊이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 사랑은 단순히 그녀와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그녀를 지켜주는 모든 순간 속에서 진정한 의미를 찾고 있습니다. 천승휘의 사랑은 단순한 열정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도도하고 천천히 흐르는 강물처럼 결코 멈추는 법이 없습니다. 그는 그녀를 위해 천승휘의 삶을 성윤겸의 삶으로 재구성하며 그녀의 고통과 두려움 또한 자신의 몫으로 받아들였습니다. 그의 사랑은 소유하려는 욕망이 아니라 그녀를 자유롭게 하려는 헌신이었습니다. 천승휘는 그녀 곁에 서서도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그녀가 힘든 순간마다 그는 묵묵히 도움을 주고 제대로 도움을 주지 못했다는 아쉬움이 들면 몇 년에 걸쳐서라도 무예를 연마해서 나타납니다. 천승휘는 오로지 구덕이만을 위해 움직입니다. 구덕이와의 첫 만남이 천승휘의 인생을 뒤바꾼 것처럼 그녀를 사랑하는 건 곧 자기 자신을 사랑하는 것과 같다는 걸 압니다. 천승휘는 앞으로도 구덕이의 길에 놓인 모난 돌들을 하나씩 치워줄 것입니다. 그녀가 발을 디디기 전에 걸음을 멈추고 손을 뻗어 길을 평탄하게 만들겠죠. 가시밭길을 만난다면 망설임 없이 앞장설 것입니다. 가시가 손을 찌르고 발을 상하게 해도 구더기만 다치지 않는다면 자신이 어떻게 되든지 그런 건 전혀 상관없으니까요. 그녀가 가는 길이 천국이든 지옥이든 천승휘는 그 길에 끝까지 함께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그가 사랑을 통해 배운 삶의 방식이니까 말입니다. 영상이 재미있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드라마 엔돌핀.